어, 스타 동사에 대해서 설명해 보겠습니다. 스타 동사란 스토리를 목적어로 써야 대화가 되는 타동사를 말하는데요. 어, 스토리를 목적어로 둔다는 그 말의 의미는 곧 목적어 자리에 절이 들어간다는 의미이고, 이렇게 절을 사용해서 음, 문장을 만들면 어, 설명이 자세하게 된다는 장점이 있지만 또 실제 대화에서는 문장이 너무 길어지기 때문에 보통 줄여서 많이들 사용하게 됩니다. 그럼 이렇게 줄어든 문장을 잘 해석하기 위해서는 어, 잘 풀어서 어, 해석을 할 수 있어야 되는데요. 음, 이러한 스타 동사의 특징을 잘 정리해서 다시 한번 말해보면, 첫 번째, 어, 스타 동사는 팀을 목적어로 둔다. 두 번째, 음, 어, 실제 대화에서는 줄여서 사용하기 위해서 이 팀을 깬다. 세 번째, 어, 해석하기 위해서, 잘 해석을 하기 위해서는 이러한 팀을 완전체로 잘 펼쳐야 한다. 그러면 이 스타 동사의 종류에는 음, 크게 두 가지로 나눠볼 수 있겠는데요. 어, A 그룹은 지각동사 그리고 let, have, make가 있고 B 그룹은 나머지 어, 스타 동사가 있겠습니다. 이 두 그룹의 차이는 어, 이렇게 음, 절을 깰 때 방법이 조금 다르다는 건데요. 어, 예를 들어 보면, 예문을 통해서 보면 A 그룹, A 그룹의 일반 동사와 B 동사의 경우를 두고 봤을 때 일단 음, 이렇게 목적어 자리에 절을 어, 써줬는데 이러한 문장을 줄일 때 일단 that을 지우고 그리고 주어는 him으로 바뀌고 그리고 이 뒤에 나오는 목적어를 동사 원형을 쓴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어, 그리고 비동사 같은 경우에는 that을 지우고 어, he를 지우고 him, 그리고 이 비동사를 없앱니다. 그러니까 동사 원형을 쓰고 be를 지우고 어, 그리고 B그룹 같은 경우에는 음, that을 지우고 어, he를 him으로 바꾸고 어, 이 should가 없어지면서 어, should가 to로 바뀌고 그리고 동사를 써줍니다. 어, 비동사 같은 경우에도 that을 없애고 그리고 he를 him으로 바꾸고 should를 to로 바꾸고 어, 쓰는데 이렇게 비동사의 같은 경우에는 구조적으로 거의 쓰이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 to be가 생략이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음, B 그룹의 동사, 일반 동사는 to 동사를 쓰고 그리고 비동사 같은 경우에는 to be를 쓸 때도 있고 생략될 때도 있습니다.
어, 그럼 마지막으로 좀 특이한 help 동사에 대해 설명을 해보겠는데요. Help 동사는 어, 완전히 그 A 그룹의 동사도 아니고 완전히 B 그룹의 동사도 아닌데 어, 그래도 비동사 그룹에 속하기 때문에 이렇게 목적어 자리에 to 동사를 썼는데 help는 워낙에 어, 특이하게 긴급한 상황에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어, help 뒤에 나오는 이 me를 생략하기도 하고 또 to carry를 생략하기도 하고 아니면 이 두 개를 다 생략하기도 하고 아니면 이 문장 전체를 사용하기도 하고 그렇게 음, 여러 가지 방법으로 쓰입니다. 끝.